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팔 일입니다. 화요일이고요. 오늘은 조금 영하 사 도 정도에서 시작이 아침 기온이 예보가 되었었죠. 좀 나가면 조금 추울 것 같아서 조금 도톰한 패딩을 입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는, 어, 아침 일찍 마을버스 첫 차를 타고 선릉역까지 가서 눈의 안과병원 잘 다녀왔고, 안압이 안정되고 해서 육 개월 후에 다시 오라는 의사 선생님 말씀이 있었고요. 어제 중증 판정을 위한, 어, 시력, 시야, 뭐 각종 검사들을 또 꽤 오랜 시간 걸쳐서 했습니다. 그래서 주민센터 귀갓길에 주민센터, 주민센터 들러서 제출까지 하고 왔어요. 이번에는 판정이 나오지 않을까, 아, 기대를 해봅니다. 참 아이러니한데 중증 판정. 시각장애인계 입문을 했다면 어차피 여기서 이, 이곳에서 정착을 하고 빨리 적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중증 판정도, 어, 그런 빨리 받으려는 이유도 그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어제는 오랜만에 기숙사 룸메이트였던 문상기 선배님이 근무하시는, 이제 문상기 선생님이시죠. 실로암 시각장애인 복지관 바로 옆에 있는 실로암 안마센터를 다녀왔습니다. 여전히 건장하시고 여전히 의욕 있고 왕성하게 이렇게 또 시술해 주시는 모습 보고 내심 굉장히 뿌듯했고요. 다시 한번, 어, 가슴 깊은 곳까지 감사의 마음을 가졌습니다. 하나라도 그 짧은 육십 분 동안 하나라도 알려주시기 위해서 열심히 말씀하시면서 또 수기하시면서 이렇게 또 기본 마인드에 대한 것들까지 다 전수를 해주셨어요. 시간을 좀 초과하면서까지도 다음 예약이 있, 있음에도 말이죠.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잘 가르침 잘 되새겨서, 어, 저도 제 수기에 잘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어, 작은 누님께서 이제 사회복지사 취득 방법, 과정 이런 것들을 또 문자로 남겨주셨어요. 어제. 어, 다시 한번 찬찬히 이렇게 살펴보고 또 제가 할 수 있는, 감당할 수 있는 일정이면 제가 한번 도전을 또 해보려고 합니다. 비용이 들고 시간이 들긴 합니다만 그게 이제 가, 값, 값진 투자라면, 가치 있는 투자라면 한번 해볼, 에, 생각도 있습니다. 그래서 음, 그것도 한번 준비, 제 리스트에, 목표 리스트에 한번 추가해 볼까 하고 있고요. 하고 있고요. 점역교정사 과정, 이 급 영어 과정이 아직 이게 본격적으로 시작을 못하고 있는데, 그것도 사월은 좀 늦었더라도 십일월 시험에는 좀 한번 응시를 해볼까 하는 목표로 해보고 있습니다. 참 할 것이 많아요. 진짜 그러고 보면. 아, 진짜 너무 할 것이 많아요. 안 하려면요 그냥 아예 안 해버리는데, 이렇게 하려면 또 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어떤 보상을 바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 제 성취감, 또 시각장애인으로서 사회 일원으로서 당당하게 살아가기 위한 준비를 한다 할까요? 그런 차원이 되겠죠. 자, 이제 또 오늘은 안사연 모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마을버스 첫 차를 타고 가서 학교에 가서 미리 이 오늘 또 추운 날씨니까 천장형 그 냉난방기, 난방기도 틀어놓고 그렇게 베드에서 이렇게 좀 휴식을 취하고 있으려고 합니다. 자, 음, 이것으로 마치고요. 오늘 하루도 자유롭게 열심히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